안녕하세요. 여의도지스쿨 하진홍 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샷을 하실 때 방향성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이 오른손에서 찾을 수 있어요. 내가 샷을 할 때 어드레스를 하시면 결국에는 오른손바닥이 페이스와 똑같이 타겟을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립을 잡았으면 백스윙을 하게 되면 내 이 오른손바닥이 타겟을 보고 있는 오른손바닥이 백스윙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앞을 바라보게 돼 있고요. 그리고 다운스윙 하시면은 클럽이 내려오면서 다시 오른손바닥이 타겟을 바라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팔로우 했을 때 이 오른손바닥이 내 몸 쪽으로 이렇게 손바닥이 돌아가 있어야 요 하프에서 하프에 이 움직임이 나와야 클럽이 스퀘어하게 맞고 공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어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 입장에서는 특히나 이제 슬라이스 나거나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방향을 설정하는 이 오른손바닥이, 이게 오른손 그립이 결국에는 다운스윙 내려오면서도 풀리지 않고 계속 잡고 있기 때문에 페이스가 열려서 shank도 나고 슬라이스가 나게 되고요. 그리고 반대로 오른손이 너무 손바닥이 빨리 풀려서 뒷땅이 나거나 헤드가 너무 빨리 돌아가서 왼쪽 훅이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른손바닥 면으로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 하시면은 조금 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보내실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이제 오른손바닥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오른손 그립의 손바닥 면은 셋업할 때 페이스와 똑같이 타겟을 바라보게 되죠. 그럼 우리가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내려오게 되면 지금처럼 오른손바닥은 이렇게 앞쪽을 향하게 있죠. 그럼 다운스윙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오른손바닥이 릴리즈가 되면서 페이스와 내 오른손은 타겟을 바라보게 되고요. 임팩트 위에는 이런 식으로 오른손바닥이 내 몸쪽으로 회전하면 페이스도 같이 라운드를 돌면서 회전하게 돼 있죠. 이런 느낌으로 공이 맞아줘야, 이런 느낌으로 임팩트 구간이 나와줘야 결국에는 공이 스퀘어하게 맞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느낌을 잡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연습하시는 게 좋냐면, 구분 동작으로 따지면은 하나, 둘, 셋이죠. 근데 실제 공을 칠 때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밀려고 하면은 타이밍이 늦어지겠죠. 실제 공을 칠 때 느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드럽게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클럽이 전환되는 걸 느끼셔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자요. 뻣뻣한 느낌으로 하면은 뭔가 이런 느낌이 되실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이런 이미지로 스윙하시는 게 아니라 좀 더 우리가 그 감을 생각하면서 좀 릴렉스하게 헤드를 넘겨줘야겠죠. 찰랑, 찰랑, 찰랑. 자, 보세요. 그러면 제가 좀 우측으로 미스를 해볼게요. 그런 느낌을 했는데, 자, 요렇게 우측으로 미스가 나게 되면 결국에는 내가 아, 너무 또 끌고 와서 오른손바닥이 타겟으로 회전했구나 생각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끌고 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엔 좀 더 내가 뒤에서 헤드를 풀어주는 느낌이 되셔야죠. 너무 갖고 가는 게 아니고 좀 더 뒤에서 풀리는 느낌으로. 그런 느낌을 타이밍 잡으시는 거예요. 우측으로 밀려나간다면요. 자, 다시 한번 하프 스윙 하면은 이런 이미지로 통과하는 느낌을 가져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른손바닥 타겟을 보고 있고 회전하고 다시 내려와서 오른손바닥 타겟을 보고 그 다음에 이 회전 때문에 손바닥은 내 몸 쪽으로 돌아줘야 되는 거죠. 결국에 이게 릴리즈고 로테이션이 되는 거죠. 요 감각으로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방향을 컨트롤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밀리는 느낌으로 쳐볼게요. 네, 그럼 이게 오른쪽으로 밀렸잖아요. 그럼 내가 오른손바닥 면이 너무 끌고 왔기 때문에 우측으로 밀렸겠죠. 그럼 반대로 이번에는 오른손바닥에 릴리즈를 일찍 해볼게요. 그 훅이 나게끔요. 너무 빨리 손을 쓰게 되면은 이렇게 훅이 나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계속 이런 피드백을 받으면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좀 더 스트레이트로 한번 제가 쳐볼게요. 전환돼서 오른손바닥이 내려오고 백스윙에서 오른손바닥이 이 앞쪽을 보게 되는 거고요. 전환되면서 다시 타겟을 보고 그 다음에 릴리즈 되면서 로테이션 되면서 다시 내 몸쪽으로 오른손바닥이 향해야겠죠. 이 타이밍을 잡으면서 제가 풀스윙 한번 해볼게요. 이런 이미지로 여러분들께서 스윙 컨트롤 하신다면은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공을 쳐내는데 훨씬 감을 쉽게 잡으실 거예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른손바닥을 이용해서 이 회전의 감을 느껴서 연습을 해보세요. 훨씬 더 내가 원하는 방향을 공을 치시기에 수월하실 거예요. 한번 연습해 보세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진홍 프로였습니다.